파이썬에는 여러 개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관리하기 위한 내장 자료형을 제공합니다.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전 강의에서 몇 번 언급된 리스트인데요. 네, 우리가 편의점에 가서 오에스를 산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OS 하나 정도는 가볍게 들고 갈 수 있지요. 그런데 옆에 보니까 몽쉘이 있어요. 근데 몽쉘도 하나 사야 되겠죠? 자, 손은 두 개니까 오에스와 몽쉘 아직까지는 들고 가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옆에 보니까 초코파이도 있네요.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생일 때 초코파이로 케이크를 만들어서 축하하기도 했었는데요. 오랜만에 그 기억이 떠올라서 초코파이는 세 개 정도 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총 다섯 개를 다 들고 가려니까 손이 조금은 부족해 보이네요. 이때 편의점 직원분이 이렇게 물어봅니다. 좋은 제안이죠? 비닐봉투가 있으면 아무래도 들고 가기 편할 거예요. 그래서 비닐봉투에 모두 다 집어넣고 한 손으로 편하게 들고 갑니다. 이번에 배울 리스트가 바로 이 비닐봉투 같은 건데요. 우리가 변수를 통해서 하나의 값을 저장할 수 있었다면 리스트는 여러 개의 값을 저장할 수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서로 관련이 있는 연속적인 데이터들을 관리하는 데 사용합니다. 리스트는 이렇게 대괄호 속에 넣고 싶은 값들을 콤마로 구분해서 선언할 수 있는데요. mylist라는 리스트에 순서대로 초코빵들을 넣어주면 됩니다. 아, 초코파이는 세 개라고 했죠? 리스트는 똑같은 값이 중복으로 들어가도 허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초코파이를 그냥 세 번 적어주면 돼요. 그리고 리스트 안에는 숫자, 불린, 문자 자료형 등 아무 값이나 막 섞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. 만약에 아무 값도 없는 네, 빈 리스트를 만들고 싶으면 그냥 대괄호만 적어주시면 됩니다. 비어있는 비닐봉투가 되는 거죠.